우리 민족은 전쟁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민족이다. 1950년 6월 25일 북한의 기습 남침을 시작으로 1953년 7월 27일 정전협정이 체결되기까지 무려 3년 1개월간 교전이 이어졌다. 이처럼 보통 전쟁은 이권이 달린 문제로 발생하기에 한번 시작되면 쉽게 끝나지 않는다. 그런데 이권을 두고 전쟁이 일어났음에도 고작 38분 만에 끝난 전쟁이 있다. 바로 영국과 전설의 록밴드 퀸의 리드 보컬 프레디 머큐리의 고향 잔지바르, 현 탄자니아 사이에 벌어진 전쟁이다. 잔지바르를 영국이 식민 지배하던 시절 할리드 빈 바르가쉬라는 인물이 쿠데타를 일으켜 권력을 잡는다. 이후 영국은 친영국 인물을 앞세워 바르가쉬에게 물러나라는 최후 통첩을 했다. 하지만 바르가쉬는 이를 거절하고 군대를 집결시키면서 전쟁이 시작되었다. 호기롭게 군 바르가쉬는 믿는 구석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다. 잔지바르 방위군은 낡은 화물선을 개조한 군함 한 척이 유일한 전력이었고 이마저도 영국군의 두 발의 포탄에 바닷속에 침몰했다. 이후 궁전도 파괴되면서 불과 38분 만에 전쟁은 끝이 났다. 이 전쟁의 기간은 38분밖에 안 되었지만 전쟁이라 불리는 이유는 선전포고가 이루어졌고 군대가 투입되었으며 교정간 사상자가 발생했으며 항복으로 마무리되었기 때문이라고 한다.